오늘의 십 분 말씀.
시편 백십구 편 십칠 절로 삼십이 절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은 특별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알파벳 스물두 자를 따라 각 글자마다 여덟 절씩 말씀에 대한 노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른 시편들이 고난이나 감사, 회개의 상황 속에서 나온 고백이라면 시편 백십구 편은 조금 다릅니다. 이 시는 의도적으로 말씀의 지혜와 삶의 방향을 정리한 구조적인 시가 됩니다. 첫 번째 알파벳인 알렙에서 시작하는 연에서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기로 결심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복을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연인 베트에서는 그 말씀에 따른 구별된 삶을 젊을 때부터 시작해야 한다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세 번째 김멜과 네 번째 달렛으로 시작하는 연은 말씀을 따라가는 이들에게 겪게 될 고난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말씀을 따라가는 이들이 겪게 될 고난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걷는다라고 해서 항상 평탄한 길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말씀 때문에 받는 고난과 박해가 있습니다. 이 시인은 고난의 길에서 무엇을 붙들어야 하는지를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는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칠 절에서 주의 말씀을 지키게 하소서, 십팔 절에서 내 눈을 열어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이 고백은 단순한 기도가 아닙니다. 시인은 말씀만이 자기의 생명임을 믿고 있습니다. 신앙의 여정은 단거리 백 미터 달리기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그리고 마라톤은 지치고 힘든 순간이 반드시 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사람의 말도 환경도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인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율례를, 말씀을 묵상하고 법도를 버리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이 시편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고난 중에도 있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동시에 우리가 말씀 앞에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도 우리의 몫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혜를 받는 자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지키고 따르는 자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결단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을 통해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며 말씀 앞에서 우리의 책임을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세 번째 연인 김멜입니다. 김멜은 갚다, 보답하다, 은혜를 베풀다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시인은 아마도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기에 이 자음으로 시작된 연을 구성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십칠 절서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이 연에서 시인은 두 가지 고난을 고백합니다. 첫 번째 고난은 소외감입니다. 시인은 십구 절에서 자신을 땅에서 나그네라고 표현합니다. 이건 단순한 신세 한탄이 아니라 세상에서 자신이 이방인처럼 소외되어 있음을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종을 후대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여기서 후대하소서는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간구입니다. 단순히 좋은 대우를 해달라는 뜻이 아닙니다. 주님의 은혜 없이는 말씀을 붙들 수 없다라는 고백입니다. 헌신의 표현입니다. 십팔 절도 동일하게 자음, 김멜로 시작합니다. 첫 단어는 열다입니다. 시인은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라고 간절히 구합니다. 마음의 깊은 뜻을 이해하고자 하는 갈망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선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이 항상 주의 규례를 사모함으로 상하나이다. 다시 말해 주님, 제가 주님의 말씀을 너무 간절히 사모해서 제 영혼이 상하고 지쳐버릴 지경입니다. 이건 단순한 고난이 아니라 내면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말씀에 대한 갈증입니다. 두 번째 고난은 비방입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보면 시인은 세상 권력자들로부터 이유 없는 비방을 받습니다. 하지도 않은 일을 했다라고 비난받고 말도 안 되는 억울함 속에 갇혀 있습니다. 그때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일 절에 주의 책망을 받은 교만한 자를 주께서 꾸짖으셨사오니 저주를 받은 그들이 주의 계명에서 떠났나이다. 시인은 하나님의 심판을 신뢰합니다. 교만하고 말씀을 떠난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책망을 받게 되어 있다라는 확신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서 그는 말합니다. 비방과 멸시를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내가 주의 증거를 지켰나이다. 시인은 결백합니다. 비방받을 이유도 없고 오히려 말씀을 지켰습니다. 이십삼 절에서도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여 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렸나이다. 사람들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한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에게 필요한 태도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서는 말씀에 대한 그의 태도를 분명히 합니다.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충고자니이다. 비방과 고난 속에서도 시인은 말씀에서 힘을 얻습니다. 그 말씀은 단지 종교적인 문장이 아니라 그의 조언자이며 위로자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결국 시인은 그 고난 가운데서도 말씀을 붙들고 다시 살아내기로 결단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고난 속에서 누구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아니면 사람들의 말입니까? 기억하십시오. 말씀만이 우리의 생명이 됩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본문은 네 번째 자음 달렛입니다. 달렛은 문이나 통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어원적으로는 가난한 자, 약한 자를 뜻하기도 합니다. 이십오 절서부터 삼십이 절입니다. 여기에서도 시인은 두 가지 고난을 고백합니다. 첫 번째 고난은 굴욕입니다. 이십오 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이 진토에 붙어 싸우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앞선 본문 김멜연에서는 바깥에서 온 고난, 외부로부터 받은 비방과 억울함을 토로했다면 달렛연에서는 안에서부터 시작된 고통, 내적인 절망과 눌림을 토로합니다. 이십오 절에 시인이 진토에 붙었다라는 표현은 완전히 바닥에 엎드려졌다라는 뜻입니다. 단순한 좌절이 아니라 인생이 완전히 깨어지고 짓밟힌 상태를 말합니다. 말씀대로 살았기 때문에 오히려 수치와 굴욕을 겪은 것입니다. 두 번째 고난은 애통함 또는 절망입니다. 이십팔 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말미암아 녹아싸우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세우소서. 영혼이 눌리고 무너져 내릴 만큼 고통스럽다라는 고백입니다. 하지만 시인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그는 회복의 방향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바로 말씀을 통해 다시 일어서겠다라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요청합니다. 이십육 절에서는 주의 율례를 내게 가르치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서는 주의 법도의 길을 깨닫게 하소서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단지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과 뜻, 복음의 길을 깊이 알고자 하는 갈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고난 속에서 시인은 세 가지 결단을 내립니다. 그 결단은 삼십 절서부터 삼십이 절까지 나옵니다. 첫 번째 결단은 삼십 절에 올바른 길을 선택하겠다라고 결단합니다. 내가 진리의 길을 택하고 주의 규례를 내 앞에 두었나이다. 여기서의 주체성은 하나님이 아니라 시인 그 자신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길이 있다면 그 길을 택하는 건 저와 여러분들의 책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로봇처럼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선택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두 번째 결단은 말씀에 매달리겠다라고 삼십일 절에서 결단합니다. 내가 주의 증거들에 밀착하여 사오니 여호와여 나를 수치당하지 말게 하소서. 시인은 무너진 자신의 상황 속에서도 말씀을 의지적으로 붙잡고 있습니다. 그의 삶이 진토에 붙었다라면 더더욱 말씀에 붙어져야 합니다. 매달려야 한다라는 고백입니다. 세 번째 결단은 말씀의 길을 힘껏 달려가겠다라고 결단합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의 길로 달려가리이다. 여기서도 하나님의 역할과 우리들의 역할이 분명히 나눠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방향을 보여주시고 마음을 여셔서 달릴 수 있게 하셨다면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달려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몫입니다. 시인은 그렇게 하겠다라고 결단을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문 앞에 서 계십니까? 굴욕과 절망의 문 앞에서 멈춰 있으십니까? 아니면 말씀의 길로 달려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길을 보여주셨다라면 그 길을 선택하고 달려갈 용기를 가지셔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몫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세 번째 연 김멜과 네 번째 연 달렛은 고난 속에서 드러난 시인의 결단을 보여줍니다. 김멜 연에서는 외부로부터 오는 고난, 즉 권력자들의 비방과 억울한 비난이 있었습니다. 달렛 연에서는 내면에서 시작된 고통, 다시 말해 영적인 쇠약과 절망, 그리고 거짓 유혹이 시인을 흔들었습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습니다. 그리고 내 영혼이 눌림으로 녹아버렸습니다. 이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삶 전체가 무너져 내리는 고난의 현장입니다. 그런데 시인은 거기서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법도를 묵상하며 다시 일어나겠다라고 고백, 선포, 외칩니다. 그는 회복의 방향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자신을 다시 살릴 수 있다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 모습은 우리 주 예수님께서도 동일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사탄에게 시험받으셨을 때 사람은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육체의 양식보다 말씀을 붙드는 것이 생명의 양식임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고난의 길 끝에서 십자가를 지셨고 그 고난을 통해 구원의 문을 여셨습니다. 그분은 진토까지 내려가셨지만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말씀을 따라 달리는 우리 곁을 함께 달리시는 분 되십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분은 우리의 경주를 끝까지 함께 하시는 분 되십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에서 바울도 고백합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결국 믿음으로 끝까지 달려간 자가 승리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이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시인이 고백했듯이 그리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듯이 우리는 말씀을 붙들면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말씀과 성령의 은혜는 우리가 고난을 견디게 하고 오히려 더 성숙하게 합니다. 매일 성경 식구의 감사 고백입니다. 오월의 첫날에도 말씀으로 서게 하시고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통해 참된 복음의 길을 알아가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온 가족과 사랑의 말로 시작하는 하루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